자, 오늘은 이제 신기루탑 이십오 층 공략을 할 건데, 어, 그에 앞서서 저의 지금 모험 상태는, 어, 지금 어려움 일 챕터에 온 상태예요. 여기 지금 일 다시 칠 아직 보스는 못 잡아가지고 이 상태로서 지금 하는 상태고, 오늘의 주제는 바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기루탑 이십오 층 공략입니다. 어, 제가 지금 신기루탑을 잘 클리어를 안 해가지고 지금 삼십 층은 아직 도전을 안 한 상태고, 아마 클리어를 하다 보면은, 어, 다 깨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초반에 가장 많이 막히는 게 바로 이 이십 층입니다. 이십 층 같은 경우는 전투력만 높이면 클리어가 되는데, 어, 이 이십오 층 같은 경우는, 어, 좀 조건이 까다로워가지고 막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 공략법을 몰랐을 때는 전투력이 제가 이만이 높은 상태지만, 어, 계속 무한 반복을 한 상태로 클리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공략법 알고 나니까 너무나도 쉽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략법이 어떤 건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스 같은 경우는 삼 스테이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일 스테이지랑 이 스테이지는 스킵을 하고 바로 보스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B. 자, 이 보스가 까다로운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세 번째 스킬 때문인데, 동기화라는 스킬인데 모든 캐릭터 중 현재 생명력 비율이 가장 높은 캐릭터를 다시 찾아서 자신의 생명력 비율을 동일하게 맞춥니다. 이거는 이제 적이든 아군이든 상관없이 가장 생명력 비율이 높은 상태를 찾아가지고 자신의 비율과 똑같이 맞추는 건데, 이 설명이 어떤 거냐면은 만약에 보스의 체력이 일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제 지금 스텔스 엘프 같은 경우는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의 체력 비율이 되겠죠. 근데 보스가 만약에 그 상태에서 동기화를 쓰게 된다면은 가장 높은 지금 스텔스 엘프의 비율인 구십 퍼센트만큼의 체력을 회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체력이 일이던 애가 갑자기 체력 구십 퍼센트가 차가지고 거의 풀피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게 까다로운 스킬이기도 하고, 마나도 이밖에 안 먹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이밖에 안 먹어요. 아, 마나는 삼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좀 자주자주 쓰거든요. 근데 이 동기화를 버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예 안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어떤 거냐? 바로 주위의 잡몹을 없애는 건데, 여기서 없애야 될 거는 딱 한 마리만 없애면 돼요. 그리고 한 마리만 없애면 되고, 추가적으로 또 조건이 있는데 그 한 마리만 남긴 상태의 보스 잡몹의 체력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궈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뭔지는 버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보스가 동기화 스킬을 안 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그 조건을 다시 한번 만들고 영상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계속 동기화를 쓰죠. 하지만 얘가 이제 주위에 잡몹을 없애고 한 마리의 피가 이렇게 반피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공격을 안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마리 깎아줬죠. 자, 빨간 피로 깜빡 거리니까 얘는 잡아주게 되고, 자, 딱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이제 보스가 동기화를 쓰질 않아요.
자, 한번 상황을 보시죠. 상대편한테 턴이 넘어갔고, 자, 잡몹의 스킬을 쓰고 동기화 분명히 칸이 있고 마나도 있었는데 보스가 동기화를 안 쓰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버그인지 뭔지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따로 여기 스킬에 조건이 적혀있는 것도 아닌데 꼭 저 상황만 되면은 스킬을 안 쓰더라고요. 그리고 한 마리만 남아도 만약에 이 잡몹의 체력이 높다, 반피 이상이다 하면은 결국엔 동기화를 쓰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꼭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궈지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지금 같은 거는 마나가 없었으니까 안 썼겠죠? 하지만 계속 여러가지 상황을 보시면은 보스가 동기화를 아예 쓰질 않아요. 그 대신 이 상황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괜히 이것도 전체 스킬 썼다가 보스 혼자 남게 되면은 또 동기화를 쓰기 때문에 계속 단일 스킬로만 보스를 공격해줘야 돼요. 그 단일 스킬도 잘 눌러서 해야겠죠. 자, 마나가 찼고 마나가 있는 상태죠. 근데 동기화를 안 쓰게 됩니다. 보이셨죠? 계속 동기화를 안 쓰는 상황이 생겨가지고 어, 어쨌든 저는 이 방법을 찾아가지고 지금 이십오 층을 클리어한 상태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보스를 잡아가지고 피를 떨구게 되면은 클리어 가능하죠. 이 상태에서는 마나가 남았으면 그냥 턴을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남은 마나 그냥 썼다가 얘가 죽기 때문에 무조건 단일 스킬만 써가지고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쓰면은 상대편은 마나가 있어도 동기화를 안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원리로 작용한 건지 이건 버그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 방법만 있으면은 보스 동기화를 가끔씩 쓰는 과정이 안 생기고 그냥 무조건 안 써요. 어떤 그 카페 공략을 보면은 어, 어떤 분 따라했다가 또 보스가 동기화를 써가지고 어, 자신은 클리어 못했다는 글이 많던데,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보스가 절대로 동기화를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B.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보스가 동기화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십오 층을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아마 삼십 층도 아마 좀 어려울지 안 어려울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나중에 삼십 층도 한번 해보고 어, 좀 조건이 까다롭다 싶으면은 삼십 층도 공략 영상을 올리고, 아마 오 층마다 좀 까다로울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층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마 오 층마다 계속 계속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신기루탑 이십오 층 공략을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